아버님이 새를 키워. 김성수가 아버지를 닮았나 봐. 어머니, 누워 계세요.
어? 벌써 했나?
시끄럽죠?
아니, 천천히 해야지 뭘.
아이,
왜 가위로 또 잘라버려?
이거 소리가 왜 이렇게 커? 아버님 <laughs> 잘 주무셨어요? 아니, 너무 시끄러워가지고.
응.
밀폐 유나베를 할 거예요. 밀폐 유나베.
어쩌다가 이제 뭐 해야 되게 해놓고 가야 돼. 그렇게 먹어. 지금도 그렇게 살쪘지?
좀 빠졌어요.
요새 저녁에 들어와서 뭐 안 먹나 보지?
먹어요. 소주 이제 2병씩 마셔요.
에이, 맨날.
한 병씩 꼭 마시고요. 뭐 어쩌다가 2병씩? 어머니 밀폐 유나베 안 드셔보셨죠?
응?
이거 밀폐 유나베 이거 안 해보셨죠?
응. 응, 내가 해보진 않는데도 보기만 했어. 응, 그렇게, 응, 그래갖고 나중에 여기 이만큼 딱 자르고 이렇게 딱 자르고 사이즈는 이렇게 자르는 거야.
아, 어차피 이거 여기는 안 맞아 잘라도. 네.
그렇게 하더라고.
근데 쉬니까 좋아요?
좋은 게 아니라 사람이 좀,
무료해지죠?
응, 그리고 우울증 올라 그래.
우울증 올라간다고요?
막, 응, 너무 막, 뭐랄까, 낯도 없고 막 그러니까 막.
그러면 안 되는데. 친구들을 만나세요, 어머니. 아침부터 고기 부담스럽다. 뭘 아침부터 고기 부담스러워. 10시에 먹는 건데. 나베가 무슨 부담스러운 음식이야. 위가 안 좋으신가 보지.
미역국은 좀 싱겁다 싶으면 저기는 멸치 액젓 넣으면 또 좀 맛이 또 확 틀려. 여기다 알 빼갖고 돌리면 또 갈아. 여기다가. 야.
네, 어머니. 진짜 커.
할 정도야?
어머니 누룽지 먹게 생겼어요.
괜찮아. 누룽지 먹으면 알았어.
어떡해요. 위에만 건져 먹으면 될 것 같아요.
응. 위에만 먹어, 위에만.
이거 아래 내려놓을게요.
거기다. 응. 아니, 좀 섞어 퍼도 상관없겠다.
아니, 냄새가.
아니, 냄새 날 정도는 아닌데.
이제 시누이가 오면은 이제 밥 먹으면 돼. 아, 밀푀유나베 여러분 먹방하는 거 보여주고 싶은데. 와, 진짜 많이 탔네. 이거 뚜껑 닫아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어머니?
넘는디?
아, 그래요? 어머니 앉으세요.
엄마 직업정신 나오네 또.
네.
항상 자기가 뭘 해야 돼.
생일 축하합니다.
밥 주세요.
한 번에 못
못 꺼내.
그러니까
끄시는구나. 언니 이렇게 해놔가지고.
원래 개수가 많아서 그래.
폐가 안 좋은가 보다.
이게 한.
여러분, 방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저도 어머니랑 놀아줘야 되니까. 이해하지? 어머니, 아버지랑 시간 보내야 되니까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